반갑습니다. 상주면 연합청년 이남철입니다. 2019년 기해년 황금 돼지띠의 해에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하시는 분 모두 소원 이루시는 한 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17회 해돋이와 물메기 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로서 17번째 맞이하는 우리 해돋이 물메기 축제 오신, 특히 이 멀리서 오신 관광객 또 남해를 내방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상주는 뭐 잘 아시겠지만은 옛날에는 상주 해수욕장 하면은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해수욕장이 있는데 요즘 우리 국민 생활의 그 패턴이 바뀌다 보니까 해수욕장을 약간 멀리하고 또 명칭도 은모래 비치하다 보니까 상주 해수욕장이 아닌가 해서 헷갈리기도 합니다. 어쨌든 오늘 그 메기 축제, 물메기는 잘 아시다시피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게 물메기입니다. 한때는 그 대구보다도 값이 비쌌는데 어저께 그저께 조금 많이 잡혀서 값이 좀 내렸다고 합니다만은 회를 먹어도 맛있고 국을 끓여 먹어도 맛있고 반쯤 말려서 된장에 발라서 찜을 해 먹어도 맛있고 완전히 말려서 육포식으로 대구포식으로 찢어 먹어도 맛있는, 정말 맛있는 우리 지역의 특산품입니다. 물메기가 여러 지방에서 나지만은 우리 남해 앞바다, 특히 금포 앞바다 상주에서 나는 물메기가 대한민국에서 최고라고 그럽니다. 오늘 오신 분들 물메기 맛있게 자시고 전국적으로 많이 좀 PR을 해주십시오. 그리고 전국에 많은 축제 행사가 있지만은 단일 행사가 이렇게 시간이 길게 하는 행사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죠? 내일 아침까지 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해 뜰 때까지. 보통 행사는 길어봐야 2시간, 3시간인데 이 행사는 해를 넘기고 날을 넘기고 합니다. 2018년도 우리가 가졌던 가슴 속에 담아두었던 좋지 못한 일, 슬픈 일, 또 남과의 그 기분 나빴던 일은 모두 떨쳐버리고 2019년 기해년 새해는 불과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만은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밝고 아름답고 또 전진하는 그런 역동적인 새해를 맞이하실 것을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참석해 주신 내외 국민 여러분, 전국에서 오신 관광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아, 예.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이리 지나갔습니다. 오늘 17회 해돋이, 상주 해돋이 그리고 물메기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행사 준비에 정말 수고하신 우리 이남철 연합청년회 회장님과 우리 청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 또 각 상주면 기관단체장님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금년 지금 한 4시간 남았습니다. 올해 후회할 일도 많았을 거고 또 섭섭한 일도 있었을 거고 또 즐겁고 보람된 일도 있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섭섭하고 또 후회되는 일은 저 멀리 다 날려버리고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 보람된 일은 끝까지 2019년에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2019년에는 정말로 우리 모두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올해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6월 13일 지방선거도 있었고 또 7월 1일부터 우리 장충남호가 출발을 했습니다. 예산도 5천억을 넘어선 예산으로서 우리 국민 행복과 남해 발전을 위해서 모든 걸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상주도 정말 지금 여러 가지 일로 이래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우리 국민들 그리고 우리 상주 면민들께서 같이 협조를 하고 정말 사업을 하고 단계를 해야만 이룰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로 우리 면민들끼리 화합하고 단결해서 꼭 우리 상주면 발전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합쳐주길 바랍니다. 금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았고 내년에는 황금 돼지해입니다. 돼지가 내 품에, 우리 집안 품에 다 안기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경남도의원 유경환입니다. 예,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예, 지난 1년에 훌훌 털어버리시고 새해에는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전국에서 아마 우리 남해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저 뒤에 불빛 보이는 데가 남해 금산입니다. 금산 보리암에서 금산에서 기도를 하면 소원 한 가지는 꼭 이루어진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날 밝으시면 금산을 보시고 소원도 좀 비시고 또 힘차게 떠오르는 태양을 보시면서 힘찬 태양의 기운을 가득 안고 가셔서 내년 1년 힘차게 활력 넘치는 생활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밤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상주면 군의원 김종숙입니다. 금년 6.13에서 저를 선택해 준 데 대해서 감사한 거, 오늘 이 마지막 무술년에 지내가는데 인사를 한번 하게끔 이런 자리를 마련한 우리 그 상주연합회 청년회 감사드리면서 인사드리는데 박수 한번 쳐주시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이 시대의 변화와 지금 우리는 가야 되고 해야 될 일들이 아주 많습니다. 우리는 빨리 변하고 빨리 뭐를 이때까지 살아왔던 것들을 한번 자성하고 반성하는 그 오늘 이 무술년 한 해를 해서 좀 우리가 생각해보고 내년 한 해는 무조건 개년이라고 해서 무조건 황금대제라고 대박 나는 거 아닙니다. 입 벌리고 있으면 상주 맨민들 입에 청도복성이 절대로 안 떨어집니다. 우리는 어떤 이 시대의 감각에 또 시대 흐름에 우리는 어떻게 열심히 우리 상주 맨민들 어떻게 열심히 살아가야 되느냐, 또 우리는 어떤 걸 앞으로 우리 후손들에게 남겨줄 어떤 비전과 생각을 그렇게 구현하고 실천해 가느냐가 가장 문제입니다. 저는 그런 어떤 위원을 되고 또 그런 걸 실천하는 위원으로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앞에 군수님, 우리 도의회, 군의회 의장님, 또 우리 도 유경환 위원님 정말 좋은 말씀했기 때문에 제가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내년에는 분명히 우리 남해군에서는 모든 인프라나 모든 것이 이 상주가 가장 관광 인프라를 최고로 많이 가지고 있는 동네가 이 상주입니다. 상주. 내 면이라 하기도 싫고, 그런데 정말로 이게 우리 관광 인프라는 데는 절대 작은 데서 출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큰 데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오늘 우리 메기 축제라는 이 축제들이 우리가 1년 동안 내에 관광 인프라를 조성하는데, 특히 이 연말에 또 메기 축제하고 또 우리 해돋이 이런 관광의 메카를 우리 군청의 실질적인 가장님들이 만들어낸 거 아닙니다. 공무원들 만들어낸 거 아니고, 우리 번영에서 또 우리 상주 맨민들 그 청년의 자치 내에서 만들어낸 이 인프라가 굉장한 우리 관광 인프라라는 걸 제가 오늘 인식하게 됐고, 이런 것들이 남해 관광의 발전에 큰 밑거름이 된다는 사실을 각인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모이신 상주 맨민 여러분, 오늘 저 상주 모든 그 지도자님, 또 청년회장님들, 오늘 이 축제가 앞으로 우리 남해 관광 인프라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우리 앞으로 남해를 이끌어갈 우리 상주 면민들 전부 다 내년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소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